이거 미국에서 아이들 이모가 사서 보내준 건데 이것도 아마 검색해보면 메이커가 나올 거야. 근데 나는 이제 미국 메이커는 잘 모르니까 백화점에서 산 옷이야. 미국 메이시라는 백화점에서. 근데 택도 안 뜯었어. 이게 서랍장에 그대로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애들한테 입을 거냐고 물어봤더니 안 입는데. 그래서 제가 이거 가져왔어요. 그래서 이거는 이제 새 옷이고요. 이거는 아베크롬비 알아요? 아베크롬비라고
촌놈들이라 몰라요.
이제 아는 애들은 알아요. 여기 아베크롬비라고. 이거는 이제 중고예요. 근데 이제 아이들이 커가지고 이거는 이제 안 맞아서 그래서 정리하다 보니까 나와서 이걸 이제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. 안 입고 놔두니까 색깔이 이렇게 된 건데 사실은 한 번도 안 입었어요. 이것도 비밀이에요. 사가지고 안 입었다가 욕먹으니까.
거의 다 새 거네요, 그럼.
아니요, 이건 새 거예요. 근데 새 거, 이것도 인간적으로 코트인데 이거는 리샵이라고 여자애들 옷 메이커인데 내 기억에 한 번 입은 것 같아요, 우리 딸아이가.
이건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.
네, 근데 이거는 이제 아이가 크다 보니까 또 지 스타일도 아니고 맞지도 않고 그래서 옷장 속에 그대로 있길래 제가 들고 왔어요. 그리고 나머지 옷들은 엄마야. 네, 이것도 샤방샤방한데요. 뭐 청소년들이니까 우리가 후기 청소년도 있으니까. 네, 이것도 제가 보니까 애들이 못 쓰겠어요. 나머지는 이제 중고고요. 집에 보니까 이 지갑을 사용하지 않는 이게 굴러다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안에 보면 <laughs> 보이죠, 새 거라는 거.
거기다가 돈도 넣어서 좀 했으면 더 좋았을 텐데.
아, 안 써가지고 돈이 없네. 안에 실리카겔은 있어요. <laughs> 스키차지 말고.
예.
애들이 좋아할 것 같아요, 그거 지갑.
아, 그래요? 그래서 이거는 제가 가져왔습니다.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게 위너 앨범인데 얘네들은 비닐도 안 뜯어졌어요. 네, 보니까 저희 대학생들 이번에 보니까 이건 좋아하더라고요. 여자애들이 되게 많이 위너는 좋아.
엄청 좋아했어요.
개인적으로도 좋아하세요?
알긴 아는데 <laughs> 노래는 조금 알아요.
아, 잘. 하나 몰래 주려고 그랬더니 <laughs> 위너.
안에 이너 멤버 사진이 있어가지고 대학생들이 뜯어보면서 엄청 좋아했어요.
이것도 새 거예요.
뭐예요?
이거 1인용 돗자리.
아,
네, 1인용 돗자리 새 것이 있어서 제가 사무실에 있길래 얼른 후딱 챙겼어요. 네.
다 괜찮을까요?
괜찮아요, 네.
저 이거 준비하면서 사실은 좀 걱정스러웠어요. 안 쓰면 어떨까? 그렇게. 그다음에 이것도 다 새 거예요. 이거는 누구죠? 저는 가수를 잘 몰라요.
아, 엑소네요.
엑소인가? 아, 엑소.
<laughs> 네.
네. 전부 다 이게 다 지금 엑소. 이 앨범들이요, 다 새 거예요.
어,
그거는 BTS인데
아, 몰라요. BTS 나 잘.
아, 아이고.
BTS 팬들이 아미라는 걸 알아요. 네. 그래서 이런 앨범들, 그리고 여기 안에 보면 이게 한 박스가 앨범이에요.
어, <laughs> 어디서 이거 다 가져오신 거예요?
이거 우리 애들한테 다 주고, 예, 이제 남았는데 이걸 다른 친구들이 받았으면 좋겠다 싶어서 챙겨봤.
네.
제가 집에서 좀 얼룩 있거나 그런 거 다 빼버리고 가지고 왔거든요. 이게 보통 이런 꽃잠바도 애들이 그 간절기 때 되게 잘 입어요. 근데 이게 살라고 하면 좀 아깝고 <laughs> 그러긴 하는데 저희 이것도 우리 애들이 한 번? 두 번?
음,
걸치고 못 입었던 것 같고.
거의 새 거네요.
예. 그리고 이거는 메이커 있는 거 폴로. <laughs> 아마 이것도 한 번인가 입고 못 입었을 거예요. 그리고 이거는 <laughs> 애들이 좋아하는 잠옷이긴 한데 이건 살짝 목에가 쌤함인데 이건 뺍시다. <laughs> 요거는 빼고 가져. 요거 이제 보통 이런 흰색 폴라도 보통 하계 같은 거 할 때 꼭 흰색 폴라를 찾아요. 평소에는 안 입다가. 그래서 얘들이 이것도 1년에 한 번이나 두 번 하계 할 때 입고, 근데 의외로 또 학교 초등학생들 많이 찾거든요.
아, 초등학생들이.
그래가지고 예, 이게 학교에서 학예 같은 거 할 때 꼭 흰색 폴라티가 들어가요.
아, 맞아요. 네, 맞아요.
예, 근데 그 한 번 입으려고 사기가 되게 아깝잖아요. 근데 이렇게 중고로 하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이것도 한번 챙겨봤고, 이제 이것도 우리 아이들이 좀 잘 입었던 거 남방. 요것도 폴로 후드티. 요것도 한 두어 번 걸치고 애기가 못 입은 것 같아. 근데 이제 폴로 거고 후드티라서 좀 활용도가 높을 것 같아가지고 가지고 왔고, 요거는 입었던 거긴 하지만 드라이까지 다 <laughs> 맡겨서 놔둔 거.